락월에 있는 러브스입니다. 화장실을 갔는데 여기는 화장실이 되게 작거든요. 대변기가 다 찬 겁니다. 그래서 샤워가 남아있길래 샤워실에서 화장실을 갔다가 나와서 아까 트레일러는 바꿨어요. 바꿔놓고 커피 리필하고, 아 근데 주유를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주유를 하고 그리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오클라호마 시티까지 갑니다. 한 4시간 걸리던데 휴스턴 가는 거랑 비슷하게 일할 것 같아요. 뒤에 한번 살펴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까 화장실 급해서 대충 결합만 하고 그냥 갔었는데 여기다 놓고 흘리니까. 왜 마이너스 1도지? 마이너스 1도가 저게 화씨입니다. 화씨. 화씨면은 대충 한 영하 14도, 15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이거 지금 뒤로 가 있네요. 이거 이따가 첫 번째 드랍 마치고 앞으로 옮겨야 되겠습니다. 아유, 이게 위쪽 동네는 눈이 많이 왔다 그러더니 트레일러가 되게 지저분하네. 뒤까지 차 있고, 이게 H마트 맞지? 플래노 H마트, 오케이. 예, 요거 확인을 해야지. 전에 한번 제일 끝에 실려있는 짐이 전달받은 거랑 다른 곳에 짐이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열어서 제일 뒤에 짐이 제가 제일 첫 번째 가야 되는 곳이 어딘지 확실하게 확인하고 갑니다. 다 된 것 같으니 주유하고 출발하겠습니다. Pre-trip은 아까 여기 올 때 했어요. 예, 주유를 다 마치고 지금 갈 준비가 다 됐습니다. 요소수 값이 굉장히 올랐습니다.
그전에는 요소수가 디젤 값하고 비슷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훨씬 비쌉니다. 미국에도 요소수 대란이 올까요? <laughs> 여기는 뭐 자원이 풍부해서 뭐 그런 거는 안 올 것 같습니다. 뭐 그냥 만들면 되니까, 모자라면. 석유도 나고 뭐 석탄도 나고. 그래서 오클라호마 가야 되는데 어차피 달라스에 두 군데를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한 10시, 11시쯤에 돼야 이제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4시간 걸리더라고요. 한 3시간 50분 걸렸는데 그게 이제 승용차 기준인데 4시간이 넘겠죠. 그러면 시간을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안 맞춰도 뭐 시간을 못 맞추면은 오다가 자야죠. <laughs> 내일 아침에 어차피 달라스에 와서 또 달라스에서 H마트 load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특히 왜 오늘은 이렇게 복잡하지? 그리고 날씨가 습해요, 되게. 이게 습해서 그런가, 얼었다 녹아서 그런가, 아무튼 되게 막 바닥에 습기가 많고, 더군다나 주유소는 디젤하고 막 그 습기하고 섞여갖고 막 거의 스케이트장이더라고요, 바닥이. 그래서 미끄러져 갖고 새벽에 오다가 보니까 오늘 날씨가 추워지는 모양이에요. Winter warning 이런 거를 전광판에 해놓고, 겨울 warning 해놓고 그 밑에 뭐라 써있냐면은 slow trucker 조심해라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막 불이 막 반짝반짝 거립니다. 무서워요. <laughs> 도대체 일기예보 보니까 뭐 얼마 전에 그 추웠던 그 정도 수준으로 춥던데 그때도 이렇게 전광판에 그렇게 warning 표시를 했었나 모르겠지만 추워진다고 trucker들 천천히 가야 되니까 일반 차들 조심하라고 그런 주의사항이 나올 만큼 뭔가 이벤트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 무섭습니다. 그래서 그 캐나다의 그 군봉담 그분이 미국 trucker들 캐나다 오면 된다고 해놓은 게 그것 때문인가? 아무튼 그 영상 뭐 따로 제작해서 올리겠습니다.
텍사스는 이렇게 도너스 가게가 많습니다. 도너스 가게는 새벽 한 5시 이때 열고 오후 한 12시 되면은 문 닫더라고요. 아, 지금 뒤에 H마트 문을 안 열어서 정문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여기는 수요일만 되면은 문을 잘 안 열어주더라고요. 그 담당자가 수요일에 짐 내리는 담당자가 약간 좀, 예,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돌아갑니다. 지난주도 그랬고. H마트. 한국 사람들 미국에서 한국 음식 살 곳이 별로 없습니다. H마트가 군데군데 있는데 보통 H마트 근처에 이 한인타운이 형성돼 있어요. 한인타운이 형성돼 있는데 H마트가 들어온 거겠죠. 네. 아, 아침 일찍 사람 많네. 예, 플래노 다 마쳤습니다. 아, 그 다음에 second drop은 달라스의 예전 구한인타운이 있거든요. 신한인타운은 캐롤튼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여기 플래노는 한인타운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조금 다인종들이 있어요. 여기는 뭐 H마트도 있지만 미츠와라는 일본 마트도 있고 뭐 중국 마트, 인도 마트 많이 있습니다. 플래노는 약간 좀 많이 섞여 있는 동네고, 전에는 달라스 그 캐롤튼이 약간 한 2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달라스 그 부분에 그 한인타운이 형성돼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가는 곳은 그곳입니다. 거기 아직 도매상들 뭐 이런 건 남아 있어요. 아직 한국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거기서 많이 하십니다. 거기를 제가 CR 잉글랜드 한 달도 안 됐을 때 트레이닝 받을 때 그 흑인 teammate랑 트레이너랑 세 명이서 이렇게 같이 트레일러 타고 이제 다녔었는데, 그때 달라스에 짐을 한번 내리러 왔습니다.
왔는데 제가 운전을 했는데 달라스 그 고가도로 막 복잡한 데 빠져나갔는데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걸렸어요. 트럭이. 이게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 좀 힘든데 이 보도블럭 건너편으로 앞바퀴 저 오른쪽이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보도블럭 이 뭐야 경계석. 근데 경계석 그 바깥쪽에는 그 보도블럭이 아니고 진흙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트는데 각이 좁아갖고 그 경계석을 밟고 넘어갔는데 앞바퀴가 그 걸린 거예요. 그 저기 진흙에. 그래갖고 빼도 박도 못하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그래서 막 저는 처음이라 이제 트레이닝 받는 기간이라 되게 막 놀라고, 그래서 주위에 뭐 없나 이렇게 살펴봤는데 한국말로 써 있는 막 부동산 이런 게 보이는 거예요, 거기. <laughs> 그래서 그 트레이너가 아, 이거 towing 불러야 된다 하고 이제 회사랑 연락을 하고 있는 그 도중이었는데, 차는 그 길 다 막고 있었어요. 그 도중인데 어떤 그 포드 F150을, 여기 이제 픽업 트럭 많이 타잖아요. 그 F150을 굉장히 좀 뭐랄까 좀 무섭게 개조한 <laughs> 차가 하나 지나가다가 너 이거 내가 빼줄까? 그런 거예요. <laughs> 150. 그 짐 실려있는 이 트레일러인데 너 이거 내가 빼줄까? 그래요. 그래서 한번 해봐라 했더니 그 사람이 갖고 있던 그 스트랩 그걸 연결을 해서 뺐습니다. <laughs> F150으로 이 트레일러를 뺐어요. 이렇게 막 당겨갖고 막 줄은 막 다 끊어지고 막 하나 끊어지고 막 그랬었는데 어찌됐든 뺐어요. 막 저도 막 같이 이거 뭐야 타서 악셀에다 밟고 막 아무튼 그렇게 잘 빠져갖고, 예, 거기 이제 저 배송을 하고 마무리를 했는데, 그 배송하는데 이제 live unload를 하는데, live unload는 실시간 하차입니다. 기다리는 거예요. 아무튼 live unload를 하는데 저녁 시간이래 갖고 어디 밥을 먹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아까 제가 그 빠진 데서 둘러보니까 한글로 써있는 막 부동산 이런 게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도를 찾아보니까 설렁탕 집이 있는 겁니다. <laughs> 바로 옆에. 그래갖고 설렁탕을 그 트레이너 데리고 가갖고 먹었어요. 근데 걔는 미국 사람인데 설렁탕 가서 먹었더니 뭐 표정은 잘 먹는 그런 뭐 표정이었는데, 그게 일종의 한식으로 따지면 하드코어잖아요. <laughs> 너무 유명하고 맛있는 달짝지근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한식 중에서도 뭐 저기 뭐야 좋아하는 사람들만 좋아하는 뭐 국밥 이런 거 시켜갖고 먹었는데, 아무튼 그 생각이 그 일이 있었는데 이제 달라스로 왔어요. 이제 달라스로 이사 이제 와서 돌아다니는데 거기를 발견을 한 겁니다. 제가 배송하면서. 그게 지금 가는 그곳이에요. 거기 한밭 설렁탕이라고 있는데, 네, 거기서 먹었습니다. 그 트럭이 빠졌었던데 그곳은 아직 안 찾아가 봤었는데, 제가 제 승용차 엔진 오일을 갈아야 되는데 그쪽에 이제 한국 공업사가 많아서 그쪽에 가서 갈 예정이거든요. 그 갈러 갈 때 그때 그 빠졌던데 거기를 한번 찾아가 볼 예정입니다. <laughs> 한밭 설렁탕에서도 설렁탕 한 그릇 먹고, 네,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Continue on the road.
아, 그리고 몇 가지 첨언하면은 그때 배송하러 갔던 데는 미국 회사예요. 거기는 뭐 사우스 웨스트 무슨 익스프레스인가 하는 그런 미국 택배 회사로 저희 간 거였고요.
Take the ramp on the left to US 75 South.
그 설렁탕은 그 흑인 teammate는 안 먹었습니다. 자기는 차에 있겠다고 해서 그 미국인 젊은 그 트레이너 요이스 걔랑 같이 둘이서 설렁탕 먹은 거였어요. 근데 비가 오냐? 갑자기 비가 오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요 앞에 로얄 레인이라고 돼 있는 데로 빠지면 돼요. 여기가 구 한인타운. 지금은 한국 분들 사업장들만 이렇게 남아있는 것 같고요. 한국인 뭐 주택가는 못 본 것 같습니다. 비가 갑자기 이렇게 오나?
Turn right at the traffic light.
아, 비 맞게 생겼네. <clears throat> 우회전을 해야 됩니다. 여기도 가는 길 남기는 차원에서 계속 촬영해 보겠습니다. 우회전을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한인타운. 아, 요 뒤쪽도 이 길에 저 뒤쪽도 한인타운이고요. 여기 막 왼쪽 오른쪽에 보면 막 고문에 뭐 이렇게 막 한국말로 막 써있어요.
In 3/4 of a mile, turn left on Pine Drive.
미용실도 있고 교회도 있고. 왼쪽으로는 뚝배기가 보이고 카페 뭐 도넛 뭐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 오른쪽이 그 한밭 설렁탕이에요. 와, 처음에 여기 지나갈 때 이걸 발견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그 추억이 떠오르면서 와, 정말 뭔가 좀 예, 좀 감회가 좀 남달랐습니다. 여기 뭐 신한은행도 있고 오른 왼쪽으로. 그리고 여기 탐앤탐스 커피가
In 1/4 mile, turn left on Pine Drive.
얼마 전에 여기 공사를 마친 것 같은데, 아, 공사를 안 마쳤나? 영업을 하나? 아무튼 공사를 꽤 오랫동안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왼쪽으로 제가 예전에 갔었던 자동차 검사 받으러 갔었던 카센터가 있는데, 거기 말고도 이쪽으로 그 한국 분들이 하시는 카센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승용차도 여기 맞지?
Turn left on Pine Drive.
승용차도 곧 와야 됩니다. 여기 와서 저거를 해야 돼요. 엔진 오일을 갈아야 돼요. 어? 저 뭐야 저거? 나도 저렇게 대고 내려야 되는데. 뭐야 이거? 나 어디다 대야 되지? 길에다 대고 내려야 되거든요, 저도.
Arriving at 11362 Klein Drive on the left.
이거 짧은 거네. 비도 오는데 빨리 해주지. 자기 볼일만 보고 있네 계속. 차를 이렇게 길거리에 댔습니다. 여기는 닭이 없어서 길거리에 대고 지게차로 여기 잭을 올려서 잭으로 갖고 오면은 지게차로 또 내리고, 예, 이렇게 하는 곳이 몇 군데 있어요. 빨리빨리 해주지. 비 오는데. 아 참. 아, 여기 마쳤습니다. 여기 사장님하고 되게 좀 잘 반겨주시네요. <laughs> 네, 마치고 이제 카오 응구엔 오클라호마 시티에 가야 되는데 저걸 찍어보니까 승용차로 3시간 나옵니다. 그럼 이걸로 한 3시간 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 앞으로 가서 차를 돌려야 되는데 이걸 다 이렇게 하고 이 앞으로 가면서 어차피 좀 찍어볼게요. 왜 그러냐면은 이 앞에서 차 돌리는 데가 제가 truck stop보다 싸서 이용하는 타이어 같은 거 갈 때 이용하는 그 mechanic shop이 있거든요. Truck shop이.
근데 이 사람들이 터키 사람이라 그러더라고요. 막 말을 막 이상한 말을 써갖고, 보통은 Spanish 쓰는데 영어 아니면 Spanish인데 막 이상한 말을 써갖고 물어보니까 터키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여기서 이게 그동안 했었는데, 와, 얘네들 너무 바가지를 씌우는 겁니다. 여기 이제 washout을 하는데, 지지난주인가 washout을 하는데 80불을 달라는 거예요. <laughs> 보통 washout 하는데 40불 받는데 80불을 달라 그래. 왜 그러냐 그랬더니 너무 지저분했대. <laughs> 와, 그 얘기 듣고 아, 이 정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싸서, 그 truck stop보다 싸서 타이어 갈 때 여기 와서 하는데, 타이어는 뭐 싸니까 여기서 계속 갈더라도 거래는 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여기서 이제 트럭을 돌립니다. 여기 이제 왼쪽에 트럭 정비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좀 생각이 든 게, 외국에 나가면은 한국 사람 조심해라. 한국 사람이 사기 많이 친다. 이런 말을 듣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한국말을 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한국 사람보다 다른 인종의 사람들이 더 사기를 많이 쳐요. 근데 한국 사람이 많이 사기를 당한 것처럼 느끼는 거는 한국 말이 통하니까 한국 사람이 사기를 치는 거죠. 중동 사람들, 막 인도 사람들 막 사기 엄청 칩니다. 그래도 한국 사람들끼리는 그 사람들 욕 안 하고 한국 사람만 욕해요. 왜냐? 한국 사람한테 사기를 당했으니까. 왜냐? 한국말을 할 줄 아니까. 영어로도 사기 많이 칩니다. 미국 사람들. 여기도 한국처럼 보이스피싱 많아요. 저희 와이프도 미국 보이스피싱을 당할 뻔했는데 결국에 마지막 단계에서 은행에 뭐 입금하는 게 어려워서 안 해서 그냥 다 넘어간 거지, 보이스피싱 당할 뻔했습니다. 한국인이 제일 무섭다라는 거는 한국말을 해서 그런 거지, 한국 사람이 뭐 특별히 나빠서 그런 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한국 사람이 특별히 나쁜 건 아니고 다른 인종, 더 나쁜 인종들이 더 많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지금 영상 촬영을 마치고 이제 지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차를 여기 잠깐 세우고 촬영을 잠깐 끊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잠시 멈추고.